네, 안녕하세요. 천이서입니다. 자, 오늘 아침부터 에이비엘바이오에 관련된 문의가 급증을 하고 있어요. 혹시 뭐 천이서님 지금 주가가 마이너스 사 퍼센트 빠지는데 팔아야 되는 거 아니나요? 이제 이런 식으로 굉장히 이제 많은 이제 문자가 들어왔는데, 일단은 제가 브리핑을 다 보냈죠. 팔지 말라고. 그리고 관련해서 이유를 좀 말씀드렸는데, 영상으로도 좀 찍어줬으면 좋겠다. 자세히 설명을 좀 해달라라고 해서 일단은 뭐 선 브리핑 후에 지금 이제 영상을 좀 찍습니다. 시간이 지금 오전 열 시 팔 분이에요. 마이너스 사 퍼센트 정도 빠지고 있고. 자, 일단 오늘 주가가 빠지는 이유를 여러분들이 알아야 돼요. 오늘 주가가 빠지는 이유. 어떤 거 때문에 빠지는 것 같아요? 이거는 제가 어제 영상에서도 말씀드렸고 브리핑으로도 말씀드렸는데 이거죠, 이거, 이거. 그쵸? 전환 청구권 행사. 여기에 관련해서 상장일이 언제죠? 칠월 이십팔일이에요. 그죠? 그러면 제가 말씀드렸던 게 있죠. 얘가 오백칠십만 주에 관련해서 우리가 주식으로 전환하겠다라고 신청을 한 날짜, 그게 뭐죠? 청구일자죠. 칠월 십사일. 그러면 이러한 내용들이 나왔을 때 주가는 어떻게 돼요? 무조건 영향을 받죠. 빠질 수밖에 없어요. 그렇죠? 그러면 칠월 십사일 날 주가가 빠졌어요? 안 빠졌어요? 빠졌죠. 저가 마이너스 칠 퍼센트, 마이너스 오 퍼센트. 이때 제가 얘기했던 부분들이 있죠. 뭐 얘네가 주식 전환을 신청을 한 거지 이 날짜에 팔 수 있는 게 아니다. 팔 수 있는 날짜는 주식이 먼저 입고가 돼야 된다. 그 주식이 입고되는 거기에 관련된 부분이 공시로 나오는 게 상장일이다 라고 말씀드렸어요. 그 상장일이 칠월 이십팔일이죠. 그럼 얘네 같은 경우는 주식으로 전환되는 게 뭐야? 이미 확정이 된 거죠. 어떤 게? 권리가. 그럼 뭐 할 수 있다고 그랬죠? 권리 공모 등을 때릴 수 있다고 그랬어요. 언제? 칠월 이십팔일 기준 디 마이너스 이 영업일 기준 이틀 전으로. 그러면 칠월 이십팔일 기준으로 이틀 전, 그게 언제입니까? 영업일 기준이니까 이십오일, 이십사일. 한마디로 뭐야? 어제부터 팔 수 있었다. 그죠? 아니 근데 이선이 어제는 주가는 뛰었는데요. 제가 얘기했던 부분들이 있죠. 만약에 주가가 이렇게 띄우지 않아, 이런 식으로 박스권 등락이 나오거나 주가가 이렇게 계단식 하락이 나와. 예를 들어서 오백칠십만 주가 나온대. 그러면 칠월 십사일 날 그 공시가 나왔을 때 마이너스 오 퍼센트 빠졌잖아요. 다음날 주가가 폭락을 해야 정상이야. 폭락을 해야. 왜? 오백칠십만 주가 나오니까. 근데 왜 폭락을 안 할까? 거기에 관련해서 제가 말씀드렸던 부분이 있어요. 얘네들이 물량이 오백칠십만 주면 굉장히 많잖아요. 그럼 주가를 아래로 계속 빼. 여기서부터 주가가 올라가지 않고 만약에 <clears throat> 자, 이러한 구간부터 시작해서 주가가 계속 아래로 이렇게 밑으로 빼, 빠져. 그럼 얘네들이 이 물량을 팔 수가 있어요? 절대 못 팔죠. 왜? 계단식 하락이 나와? 그럼 뭐예요? 거래량 없는 하락이 나오는 게 대부분이거든. 그쵸? 거래량이 없든 거래량이 있든 어쨌든 간에 하락이 계속 나와. 그럼 뭐예요? 매수세가 절대 안 들어와요.
매수세는 어떨 때 들어옵니까? 주가가 급등할 때 매수세가 들어와요. 그래서 항상 거래량을 동반하면서 급등하는 게 이래서 나오는 거야. 매수세가 많이 들어오기 때문에. 그 주가가 계단식 하락으로 빠져. 매수세가 안 들어온다고. 그럼 걔네들이 오백칠십만 주를 팔아야 돼. 호가창에 매수로 걸려있는 건 없고 매도 호가창만 드글드글드글해. 어떻게 파냐고. 그러니까 얘네들은 팔 때 어떻게 팔아요? 주가를 무조건 위로 올리면서 팝니다. 그게 뭡니까? 주가를 박스권 가다 놓고 아래에서 올리고 팔고 올리고 팔고 파는 게 보통 하나예요. 박스권 등락을 주면서 위에서 팔던가 아니면 주가가 급등을 시켜놓고 팔고 빠져, 급등을 시켜놓고 팔고 빠져, 급등을 시켜놓고 팔고 빠져. 한마디로 뭐야? 분할 매도를 N자형 패턴으로 계단식 상승을 주면서 팔던가. 거의 대부분 둘 중에 하나예요. 절대로 주가가 하락하면서는 팔 수가 없어요. 매수가 안 들어오기 때문에. 마찬가지로 주가가 그냥 이 제자리에서 횡보를 해. 그 제자리에서 횡보하면 뭐야? 거래량이 안 붙거든. 절대 팔 수 없어요. 그럼 얘네들의 방법은 뭐야? 칠월 이십팔일 날 여기 보면은 칠월 이십팔일부터 칠월 이십사일 날 이때 상장되고 권리 매도가 이십사일부터 가능하니까 결론은 뭐야? 칠월 이십사일부터 주가를 띄우면서 팔 수밖에 없다는 거야. 그래서 뭐예요? 칠월 이십사일 날 주가가 이렇게 튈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럼 오늘은 뭐예요? 그 물량들을 뭐야? 일부 판다 라고 보면 되겠죠. 그쵸? 근데 거래량이 사십이만 주밖에 없어요. 너무나도 당연해요. 왜? 일단은 오백이십만 주, 오백칠십만 주 갖고 있는 게 얘네가 하나의 주체가 아니에요. 한마디로 뭐야? 하나의 기업이 아니라고. 한마디로 뭐야? 하나의 투자조합, 하나의 펀드사가 아니라고. 굉장히 많은 애들이 엮여 있어요. 많은 애들이. 얘네 기본적으로 엮여 있는 애들 누구예요? 삼자 배정이죠. 삼자 배정. 삼자 배정 했던 거. 그쵸? 찾을 수 있어요. 에이비엘바이오 검색을 해보면 일단은 얘네들이 기본적으로 딱 이렇게 봤을 때, 그쵸? 이 보면은 전환 청구잖아. 그죠? 전환 청구면 얘네들이 오백칠십만 주, 이거 아마 내가 봤을 때 삼자 배정 유상증자 했을 때거든요. 그쵸? 그럼 우리는 여기서 뭐 찾으면 돼요? 삼자 배정 유지했던 걸 찾으면 돼요. 그쵸? 이렇게 계속 쭉 옮겨보면 아마 이게 작년이었으니까 슬슬 나올 거야. 여기 나오죠? 이십사 년도 칠월 이일. 이거 눌러봐. 눌러보면 누구누구지가 나와요. 딱 보면 나오죠? 오백칠십칠만 주. 똑같죠 지금. 그쵸? 삼자 배정 쭉 내리면 자, 여기 나오잖아. 뭐라고 나와요? 한국산업은행이 이백육만 주 가지고 있고 에이티넘 투자조합 백이십만 주, 인터베스테드 백이십만 주, 하나비욘데드 오십삼만 주, 아이비케이 이십오만 주, 컴파니케이 삼십육만 주.
다 팔 수 있어요. 그럼 여러분들이 생각을 해봤을 때 누가 제일 먼저 팔 것 같아요? 짜투리 물량 가지고 있는 애들, 알리케이, 컴퍼니케이 이십오만 주, 삼십육만 주, 하나증권 주식회사 팔만 이천 주, 얘네들부터 팔아요. 물량이 얘네들은 다 얼마 안 되는 물량들이거든. 얘네들에 비해서. 그럼 뭐야? 얘네부터 던지는 거야. 그러면 이 물량을 많이 갖고 있는 애들이 이런 물량들이 던질 때 같이 던지겠어요? 절대 같이 안 던져요. 얘들 물량, 짜투리 물량들이 다 나오고, 그 다음에 이 물량들이 다 나오고, 그 다음에 이 대량으로 물량 많은 애들은 뭐야? 그 다음에서야 천천히 분할매도 때립니다. 얘네 이백육만 주 한 번에 던질 것 같아? 절대 한 번 안 던져요. 백이십만 주 한 번에 던질 것 같아? 절대 한 번에 안 던져요. 뭐 사십만 주, 뭐 삼십만 주, 뭐 육십만 주 이런 식으로 뭐야? 주가가 하락으로 완전히 추세가 이탈되면서 꼬라박는 이러한 영향을 안 주는 선에서 야금야금 야금야금 판단하라. 그렇게 뭐야? 야금야금 팔아. 야금야금 팔고 빠져. 주가 다시 올려. 또 야금야금 팔아. 빠져. 이런 식으로 간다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여러 명이 엮여 있을 때. 그럼 오늘 주가가 마이너스 사 퍼센트 빠지는 거. 아니 한국산업은행이 팔겠어? 절대 안 팔아요. 이백만 주 팔 거 있으면 거래량이 이백만 주 넘게 터져야지. 에이티너 백이십만 주, 백이십만 주 오늘장에 넘게 터져야지. 인터베스트 마찬가지야. 판다고 해봐야 얘네요, 얘네, 얘네. 그쵸? 그리고 결과적으로 물량을 더 많이 갖고 있는 애들은 지금 얘네들이 이러한 구간에서 팔았어. 그럼 얘네들은 말 그대로 이 가격 아래에서 팔 것 같아요? 아니면 이 가격 위로 올려서 팔 것 같아요? 무조건 위로 올려서 팔 수밖에 없습니다. 왜? 물량이 더 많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오늘 매도는 절대 안 된다는 거야. 문제는 오늘 결과적으로 봐봐요. 오늘 이십오 일이죠? 근데 오늘 이십팔 일 된다고 쳐. 그러면 우리가 칠월 이십팔 일 다음 주 월요일이 지나가 다음 주 화요일이 와, 다음 주 수요일이 와. 이때는 우리가 하나의 호재가 생겨요. 그냥 이거는 정해진 호재야. 어떤 호재인가요? 불확실성 제거. 어떤 불확실성? 오백칠십만 주에 관련된 불확실성. 이 오백칠십칠만 주가 칠월 이십팔 일 날 모조리 상장돼서 주식에 입고하는 거거든. 그쵸? 그럼 이의 뒤로는 뭐예요? 얘네들이 만약에 오백칠십만 주 중에서 백만 주만 청구를 했어. 혹은 이백만 주만 청구를 했어. 그럼 우리가 어떠한 불확실성이 있어? 아씨, 남은 이백칠십만 주, 남은 삼백칠십만 주 언제 청구할까? 남은 사백칠십만 주 언제 청구할까? 이러한 오버행 물량, 거기에 관련된 부담감이 계속 있단 말이야. 그래서 칠월 이십팔 일 날 오백칠십만 주 어쨌든 간에 한 번 입고가 되잖아. 그럼 뭐예요? 그 뒤로는 아씨, 드디어 이거 끝났다. 아, 드디어 이 투매 물량, 아, 드디어 이 오백 물량 없어졌네. 왜? 이미 다 청구가 됐기 때문에 더 이상 청구가 될 게 없어요. 이게 얘네들 호재입니다. 그럼 불확실성가 제거가 돼. 유일한 걸림돌, 유일한 방해물이 제거가 돼. 그럼 뭐예요? 주가는 위로 막을 물량이 없다라는 거야.
이해 가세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월요일까지는, 그쵸? 우리가 한마디로 얘기해서 오늘은 매도할 이유가 없다라는 겁니다. 중요한 거는 칠월 이십팔일이에요. 그쵸? 칠월 이십팔일 날 우리가 하나의 기대감이 있죠. 예를 들어 주식 전부가 입고가 됐어. 거기에 관련해서 시장이 어떻게 반영을 하는지. 또 하나는 뭐예요? 칠월 이십팔일 날 우리 뭐가 있어요? 결과 다 나오잖아. 얘네가 연구했던 것들에 관련해서 성과가 무조건 다 나와요. 캐나다 토론토에서 열리는 알츠하이머 협회 국제 컨퍼런스, 여기서 뇌혈관 장벽 비비비 셔틀 플랫폼 그랩바드 B, 여기에 관련된 결과 발표 언제? 칠월 이십팔일 날 오전 아홉 시. 기업 아이알 언제? 칠월 이십팔일 날 오후. 이때 관련된 연구 성과 발표 모조리 진행이 됩니다. 모조리. 그쵸? 그러면 둘 중에 하나일 거야. 칠월 이십팔일 날 이러한 내용들을 토대로 주가가 급등을 하던가, 혹은 칠월 이십팔일 날 이러한 내용들이 있지만 주식이 칠월 이십팔일 날 오백칠십칠만 주가 나왔다라는 이슈가 터지면서 한 번 더 주가가 빠지거나, 그쵸? 만약에 주가가 빠진다, 이거는 우리가 매수 기회로 가져가야 돼요. 주가가 만약에 급등을 한다, 그럼 우리 뭡니까? 전환청구 오백칠십칠만 주 중에서 얼마큼의 물량들이 차익 실현 나오는지를 봐야 돼요. 제가 장담합니다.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주가 들어 올렸잖아요. 그쵸? 구만 삼천구백 원 이 가격 넘겨야 돼요. 한마디로 뭐야? 십만 원 이 가격은 무조건 지켜야 됩니다. 이해 가시죠? 일단 제가 얘기할게요. 공지 십만 원 전까지는 매도 금지입니다. 십만 원 넘어갈 때부터가 에이비엘 바이오의 진짜 상승이라고 봐요, 저는. 근데 중요한 게 우리가 항상 그렇지만 매도를 해야 될 자리에서는 매도를 칼같이 해야 돼요. 이때 매도 못한다. 그럼 뭐야? 주가 급락 패대기 맞습니다. 근데 에이비엘 바이오는 지금 그 자리는 아니에요. 제가 에이비엘 바이오가 여기 보면은 칠월 칠일, 그쵸? 칠월 칠일이 이날이죠. 주가가 이렇게 미친 듯이 빠질 때 제가 뭐라고 했어요? 누가 보더라도 이거 뭐야? 하락 추세예요, 하락 추세. 그렇지 않나요? 이십일선 밑으로 미친 듯이 빠지고 있고 오일선도 완전히 이탈이 됐고, 누가 보더라도 여기 오만 오천 원까지는 빠질 것 같아요. 백이십일선까지는 빠질 것 같아요. 근데 제가 이 칠월 칠일 날 뭐라고 말씀드렸습니까, 여러분? 에이비엘 바이오 이십오 년도 칠월 칠일 저는 이 자리에서 그냥 매수 때립니다. 들어보세요. 피는 구간에서 평단가가 높은 사람들은 뭐야? 추가 매수를 때려야 돼. 종목을 안 가지고 있는 사람들은 신규 매수 때려야 돼요. 그리고 얘가 주가가 결과적으로 팔만 사천 원 이 구간을 넘길 수밖에 없어. 얘기하죠. 결과적으로 팔만 사천 원 넘길 수밖에 없다. 이 자리 신규 매수, 추가 매수 때려라. 노란 색깔 표시 한번 해볼게요. 선도 한번 그어볼게요. 그쵸? 팔만 사천 원 자리가 여러분 어디입니까? 여기 고점 얘기하는 거죠. 이 팔만 사천 원을 무조건 넘길 수밖에 없대요. 결과적으로 뭐야?
이때가 저점이고 팔만 사천 원 넘겨 안 넘겨? 넘겨요. 그쵸? 심지어 팔만 사천 원 넘기는 날짜까지도 제가 얘기합니다. 이 날짜 언제예요? 칠월 이십사일, 칠월 이십사일이죠. 자, 이 매도 며칠이에요? 칠월 십오일이에요. 칠월 십오일 날 굉장히 많은 문의가 옵니다. 팔만 사천 원 언제 넘기는 건가요? 많이 기다려야 되나요? 그래서 제가 얘기했어요. 대놓고 칠월 이십사일이나 칠월 이십팔일 둘 중에 하나일 거예요. 그때 주가 올릴 겁니다. 들어보세요. 한다 하더라도 결과적으로 주가를 다시 지네들이 팔 수 있는 날짜인 칠월 이십사일이나 칠월 이십팔일 때쯤에 주가를 다시 올리겠군요. 얘기하죠. 결과적으로 칠월 이십사일 날 제가 얘기한 날짜 정확하게 주가 올립니다. 이해 가시죠? 얘가 본격적으로 칠월 이십팔일 날 많은 것들이 엮여 있어요. 이벤트가 칠월 이십팔일 날 이벤트가 굉장히 많이 엮여 있습니다. 근데 저는 생각을 해요. 이벤트가 굉장히 많이 엮여 있지만 더 갈 수밖에 없는 이유는 오백칠십칠만 주를 팔려면 절대 주가를 이 가격 아래에서 팔 수가 없다. 최소 이 가격 위로 올린 상태에서 박스권 등락으로 팔던 아니면 N자형으로 올리던 둘 중에 하나이다. 그 가격대는 내가 봤을 때 십만 원에서 십이만 원 전후가 될 거라고 봐요. 그렇기 때문에 이 가격까지는 가져가야 되고, 우리가 그 전에 주가가 많이 빠져? 그럼 뭡니까? 비중 더 채워야 돼요. 거기에 관련해서 제가 어느 정도 에이비엘 바이오에 관련된 매수라던가 매도 타점 전부 다 드릴 거고요. 정말 매도해야 되는 자리, 제가 칼같이 이 자리에서 절반 매도하세요. 이 자리에서 전량 매도하세요. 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제가 무조건 계속 가지고 있으라 라고 얘기하는 사람 아니에요. 그쵸? 오리엔트 정공. 이때 주가가 보세요. 사월 사일 날 만 구천 원짜리가 얼마까지? 삼천삼백 원까지 개박살납니다. 마이너스 팔십 퍼센트 손실률이죠. 마이너스 구십 퍼센트 손실률이죠. 저는 사월 사일 날 매도하라고 안 해요. 왜? 사월 사일 날 고가 이십삼 퍼센트 가잖아요. 절대 이 자리 매도 못해요. 이십삼 퍼센트 고가에서 애들 한 번에 물량 던지기 때문에 실제로 이날 고가 이십삼 퍼센트부터 하락 불락에 걸려서 저가 마이너스 이십일 퍼센트까지 한 방에 빠집니다. 그럼 매도할 수 있는 기회는 뭐예요? 그 바로 전날 사월 삼일밖에 없어요. 오리엔트 정공 매도 며칠 써있죠? 이십오 년도 사월 삼일 써있습니다. 심지어 사월 삼일 날 윗꼬리 빠지면서 음봉을 빠졌죠? 저 뭡니까? 양봉에서 찍어요. 그것도 플러스 오에서 칠 퍼센트대. 이때 제가 얘기하죠. 대응을 해야 되는데 오리엔트 정공 지금 이 구간에서 전부 다 절반도 아니라 전량 매도를 때려야 되는 자리입니다. 그 이유를 제가 설명을 드릴게요. 근데 뭐예요? 이때 매도 못했어. 그럼 뭐야? 주가 개박살 받는 거야. 이런 식으로 제가 에이비엘 바이오 역시도 그대로 말씀드렸잖아요. 어떤 부분들을.
이 자리 매수해야 되는 이유, 그리고 왜 칠월 이십사일 날 주가가 올라갈 수밖에 없는지, 그럼 제가 또 얘기할게요. 이 자리에서 왜 주가가 또 올라갈 수밖에 없는지 거기에 관련된 브리핑, 그리고 최소 얼마 가격이 찍힐 수밖에 없는지 거기에 관련된 브리핑, 그리고 그 날짜는 언제일지, 그러한 내용들 제가 상세 브리핑 문자 이미 드렸습니다. 그 문자를 안 받으신 분들 공일공 삼이일이 오이사팔 이쪽으로 에이비엘이라고 문자를 보내주셔서 에이비엘 바이오에 관련된 정말 정확한 급등할 수 있는 날짜, 그리고 최소 넘겨야 되는 가격, 그리고 일 차 매도해야 될 목표가 꼭 다 받으시고요. 여기에 관련된 실력 인증은 이미 에이비엘바이오 급등할 날짜, 저점 매수, 이 가격 넘기는 거 맞췄다고 생각합니다. 이번엔 이거 제 이 탄입니다. 그쵸? 그렇기 때문에 여기에 관련된 부분들 전부 다 받으시고, 제가 오리엔트 정보 전략 매도 때릴 때, 그리고 에이비엘바이오 전략 매수 사인 보낼 때 이거 제가 다 영상을 무료로 찍었어요. 근데 여기에 관련해서 당연히 돈을 받는 거 아예 할 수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금전적 요구 일체 없이 전부 다 무료로 진행되니까 공일공 삼일이 오이사팔로 부담감 느끼지 마시고 에이비엘이라고 문자를 보내주셔서 거기에 관련된 대응 답장 꼭 다 받으시고요. 이러한 내용들은 제가 천이서주식티비 제 개인 채널 운영하고 있는 거 구독자를 늘리기 위해서 진행하고 있는 거예요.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구독은 눌러주시면 꼭 감사할 것 같고, 이전에 제가 오리엔트 정보에 관련해서 전략매도 사인 보낼 때 그 종목이 구독자 수익 극대화 중에서 매집주였습니다. 이러한 종목들을 제가 히든 종목으로 보내드려요. 그쵸? 제가 보통 한 달에 세 개에서 네 개 정도 종목 추천이 들어가는데 거의 대부분 그런 식으로 급등하는 종목들을 진행하기 때문에 이 구독을 눌러주신 분들한테는 이러한 종목들까지도 종목명, 매수가, 매도가, 상세 브리핑 전부 다 사인 드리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공일공 삼일이 오이사팔로 에이비엘이라고 문자를 보내주셔서 에이비엘 바이오에 관련된 타점 전부 다 꼭 다 받으시길 바랍니다. 아시겠죠? 그리고 제가 이 구독자분들한테 수익 극대화를 주기 위해서 단순히 뭐 이제 영상만 찍는 게 아니라 이제 실제로 종목 추천을 몇 개 드리고 있습니다. 종목을 뭐 많이 드리진 않아요. 한 달에 한 네 개 전후로 추천을 드리고 있는데, 이유는 이제 그런 거죠. 사실상 뭐 한 달에 막 내가 열 개, 이십 개, 삼십 개씩 나가. 그쵸? 그리고 그 중에 수익 난 것들만 계속 언급을 해. 짜증나지 않나요? 살 돈도 없는데 계속 종목 추천이 들어와. 그거 안 한다는 거죠. 그쵸? 철저하게 구독자분들의 비중을 생각해서 한 달에 네 개 전후로 추천을 하고 있는데, 사람 성향들마다 본인 성향에 맞는 종목들을 들어가시면 돼요. 제가 매집주로 나가면은 문자로 매집주 하고 종목명 매수가 매도가 나가고, 스윙주면 스윙주, 산업성장주면 산업성장주, 그런 식으로 나가요. 그쵸? 어느 정도 기간까지도 정해줘서 나갑니다. 매집주를 제가 보통 한 달에서 두 달 봐요. 스윙주를 제가 보통 이 주에서 사 주를 봐요. 산업성장주를 제가 보통 일 년을 봅니다.
예를 들어서 산업성장주로 나갔던 대표 종목이 뭐가 있죠? 아니 일 년? 얼마나 수익을 크게 보면은 일 년이나 기다리라 그래. 그쵸? 그래서 여러분 부동산 투자할 때 보통 일 년, 이 년, 삼 년 보지 않아요? 내가 부동산 이 집을 오억에 사서 일 년 뒤에 십억이 되는 거, 혹은 정권 바뀌고 사 년마다 십억이 되는 거, 그거 다들 바라지 않나요? 근데 이렇게 실제로 됐어. 그거를 팔라고 해. 수수료 많이 들지 않아요? 근데 주식으로 두 배를 벌어 부동산으로 버는 것보다 수수료가 훨씬 더 적습니다. 그리고 서류같이 뭐 이렇게 복잡할 과정 거칠 필요도 없죠. 쉽게 현금화가 가능해요. 그래갖고 제가 이거 일 년 동안 투자를 해서 수익을 봤던 산업성장주 대표적인 종목, 지금 가장 핫한 종목이죠. 뭡니까? 두산에너빌리티입니다. 이거를 제가 이십사 년도 삼월 십오일 날 만 칠천 원대 나갔어요. 그죠? 그리고 결과적으로 제가 이거 얼마 얘기했나요? 칠만 원 얘기했습니다. 칠만 원. 근데 두산에너빌리티가 지금 얼마 갔어요? 칠만 이천 원까지 찍었어요. 일 년 삼 개월 동안 만 오천 원에서 만 칠천 원 하던 게 얼마까지 갔다? 칠만 원 갔다. 그럼 여러분 이거 수익률 몇 배인가요? 거의 네 배에서 다섯 배입니다. 이십사 년도 삼월 달이면 언제인 줄 알아요? 이때요, 이때, 이때. 그쵸? 칠만 원이면 어디 구간입니까? 여기 구간이에요. 그죠? 자, 이 정도 수익률 어떻게? 일 년 삼 개월 만에 다섯 배 수익인데 기다려 볼만 하지 않나요? 박스권 매집이 끝나고 마지막 저점 때 매수가 들어가서 꼭대기까지 가져옵니다. 중간중간 이렇게 흔들리는 구간 대놓고 무조건 버티라고 얘기해요. 그쵸? 이렇게 얘기하면은 야 이거 말로는 누가 못해? 이게 진짜야 아니야? 그게 중요한 거죠. 두산에너빌리티 몇 월 며칠입니까? 이십사 년도 삼월 십오일입니다. 조회수가 구십일이에요. 왜 그러냐? 이때 누가 많이 관심을 가져? 관심을 아무도 갖지 않는다는 거야. 왜? 주가가 거래량 없이 빠지고 있으니까. 이때는 원전에 관련된 내용들이 지금처럼 핫하지 않았습니까? 근데 제가 이거 최소 어디까지 간다고 얘기합니까? 들어보세요. 그럼 어디까지 간다? 최소 그 다음 매물대 이 가격까지는 열려 있다는 겁니다. 이 가격이 얼마인가요, 여러분? 육만 오천 원에서 칠만 원 구간이에요. 얘기하죠. 최소 이 가격까지 간다. 제가 항상 최소 간다. 이백 년이나 간다. 무조건 간다. 그 가격 지킨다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그쵸? 지금 이거 두산에너빌리티 제가 보여드렸죠. 같이 산업성장주 나왔던 종목 뭐가 있습니까? 펩트론. 그쵸? 이 종목 같은 경우 지금 얼마 갔어요? 이십삼만 원 갔어요. 저 펩트론 추천 언제 했는지 아시나요? 펩트론 추천 여기 보시면, 자, 펩트론 딱 보시면 여기 이십사 년도 팔월 이십일일입니다. 이십사 년도 팔월 이십일일이면 어디예요 자리가? 팔월 이십일일이면 여기 팔월달 보여요? 이십사 년도 팔월달 여기에요. 여기 여기 팔월달. 결과적으로 어디까지 갔어요? 이십삼만 원까지 갔습니다. 수익률이 이거 몇 배예요? 오만 천 원짜리 매수했던 게 이십사만 원, 거의 네 배 가까운 수익률입니다. 두산에너빌리티 제가 목표가 얘기한 거 보여드렸죠. 펩트론 보세요. 이십사 년도 팔월 이십일일 뭐라고 얘기합니까? 급등이 나오면서 돈이 들어온 구간에 어디? 시가 부근의 자리예요. 또 그죠? 그렇기 때문에 이런 자리가 뭐야? 이런 자리에서 추세전환 시도가 나온다? 그럼 뭐야 이거? 신규 매수, 추가 매수 때려야 되는 자리라는 거야. 이런 식의 산업 성장주가 보통 일반적으로 일 년 정도 기다린다. 그럼 수익률이 보통 세 배에서 다섯 배 가까이 나옵니다. 그쵸? 이런 식으로 만약에 내가 이런 종목들을 받고 싶다라고 하시면 공일공 삼이일이 오이사팔 이쪽으로 매집 혹은 구독이라고 문자를 보내주셔서 여기에 관련된 종목명, 매수가, 매도가, 상세 브리핑 꼭 다 받으시고요. 한전기술 같은 경우도 제가 스윙주를 뭐라고 했어요? 이 주 전후, 사 주 전후 본다고 했죠. 유월 구일부터 십육일까지 며칠 걸립니까? 일주일이 채 안 걸려요. 그렇죠? 유월 구일 날 칠만 삼천 원대에 들어가서 유월 십육일 날 십만 원대에 팝니다. 그 타점을 보시면 스윙주 같은 경우는 어떤 종목이냐? 시세가 이미 나온 종목으로 들어가요. 그렇죠? 어디서 들어갑니까? 여기서 들어가는 거야. 첫 상승 시세에 나오고 눌릴 때 들어가서 가져가는 겁니다. 그렇죠? 그러다 보니까 뭐야? 사실상 손실볼 확률이 거의 없어요. 그리고 오랫동안 기다릴 가능성 역시도 거의 없습니다. 유월 구일, 아, 칠만 원대죠? 내가 이거 한전기술 대놓고 얘기하죠. 뭐라고 얘기합니까? 유월 구일 날짜 찍혀있는 거 보이시죠? 이것도 뭐야? 최소라고 얘기합니다. 최소. 들어보세요. 한전기술이라는 종목이 최소 어디까지는 갈 수 있는 거예요? 구만 원에서 십만 원까지는 이변이 없는 한 찍혀야 되는 자리라고 봐요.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살벌하게 흔들지언정 구만 원에서 십만 원으로 터치를 하고 정확하게 어떻게 됐나요? 십만 원 구간 어떻게 돼요? 이 구간 터치가 되죠. 심지어 더 갔다가 빠집니다. 매도가 안 될래야 안 될 수가 없어요. 이런 게 바로 스윙주입니다. 그렇죠? 그리고 매집주. 매집주 같은 경우 제가 대표로 나왔던 게 어? 코나아이. 이것도 이재명의 대표 종목이잖아요. 이것도 제가 대놓고 얘기해요. 사월 이십오일 써있죠. 이것도 가짜 같죠. 사월 이십오일 우리가 문자로 내가 이거 보냈어요. 그 뭡니까? 조작이죠. 포토 조작 가능하잖아. 텔레그램 말했어. 조작이잖아. 왜? 수정 가능하니까. 영상은 조작이 돼요? 이미 올라간 영상 조작 불가능합니다. 코나아이 사월 십구일자 찍은 영상이에요. 그쵸? 매수점 언제 나갔다? 사월 이십오일 날 나갔다. 사월 십구일. 내가 이때 뭐라고 합니까? 이십일, 이십이, 이십삼, 이십사, 이십오. 다음 주는 주가가 상승 없이 하락할 겁니다. 우리는 이 하락할 때 매수가 들어갑니다. 왜? 사월 이십팔일부터 급등할 거예요. 그러면 여러분 생각하죠. 야, 네가 점쟁이도 아니고 다음 주에 빠지고 다다음 주에 급등하는 거 어떻게 알아? 사기 아니야? 사기 아니야? 그쵸? 제가 이거 뭐라고 얘기합니까? 재생 한번 해볼게요. 들어보세요. 자, 일 분 삼십삼 초 재생입니다. 영상. 한마디로 뭐예요? 그럼 우리가 이십일 일부터 이십오 일까지 이 날은 뭐예요? 주가 급등이 없다라는 거야. 주가 급등이 된다 하더라도 뭐예요? 아무리 빨라도 사월 이십팔 일부터 혹은 오월 초일 거라는 겁니다. 얘기하죠. 그 다음에 뭐예요 이게? 그럼 우리가 어떻게 생각해야 돼? 이 구간을 우리가 뭘로 가져가야 돼? 저점 매수 구간으로 가져가야 돼요. 신규 매수, 추가 매수, 타점으로 가져가야 됩니다. 얘기하죠. 그러면 실질적으로 코나아이 정말 그 주에 주가가 급등 없이 눌렸을까요? 눌렸을까요? 한번 보면은 코나아이 지금 딱 보시면 사월 여기 며칠이에요? 이십이, 이십삼, 이십사 어때요? 마이너스 육 퍼센트, 마이너스 삼 퍼센트, 마이너스 보여요 이거? 주가 눌리는 거? 그쵸? 주가 눌리죠? 사월 이십팔 일부터 급등할 거라고 했죠? 사월 이십팔 일날 시가 십오 퍼센트 갑니다. 오월 초에 개급등할 거라고 했죠? 오월 초에 몇, 어떻게 사가 갑니다. 그리고 뭐야? 쭉 가요. 그리고 결과적으로 이거야. 그래 네가 여기서 매수 추천한 거 인정해. 매도 제대로 했어? 너 여기 오만 원에서 판 거 아니야? 오만 원에서 무조건 팔았을 것 같은데? 제가 코나아이 매도 영상 언제 찍습니까? 유월 구일날 찍어요. 유월 구일날 누군가는 다 뭐라고 해요? 이거 더 할 거다라고 해요. 저는 뭡니까 이거? 무조건 세력들 차익 실현 구간이라고 얘기합니다. 들어보세요. 우리는 뭐예요? 세력들이 누가 보더라도 차익 실현을 전부라고 말할 수는 없겠지만 뭐야? 일부는 했다고 봐야 되는 겁니다. 그럼 여러분 어떻게 해야 돼? 코나아이 최소 이 자리 전량 매도까지는 아니더라도 무조건 절반 매도는 때리고 봐야 된다는 거야. 이제 조금 칠만 육천 원대부터 얘기하죠. 유월 구일 칠만 육천 원대부터가 이제 계속 저항이자 지지 구간으로 작용할 거다. 그렇기 때문에 유월 구일 날 절반 매도 팔아라. 유월 구일 어떻게 됐나요? 여기 여기 유월 구일이요. 그쵸? 결과적으로 뭡니까? 이 자리가 세력들의 차익 실현 자리가 맞았다는 거야. 그리고 내가 칠만 육천 원 얘기하죠. 칠만 육천 원 자리가 어디예요? 여기에요. 보이세요? 이 구간부터 계속 저항 매물대 맞고 빠져, 맞고 빠져, 맞고 빠져, 맞고 빠지는 거. 이 구간의 저항 매물대가 해리기 때문에 이 가격 위로는 팔아야 된다는 겁니다. 결과적으로 이 자리 마이너스가 아니에요. 이날 플러스 사 퍼센트 상승이었어. 그러다 보니까 대부분이 이러한 자리에서 뭐예요? 주가 빠질 거라고 생각 안 해요. 여기서 더 할 거라고 생각합니다. 유일하게 저 천수만 팔라고 얘기해. 근데 결과적으로 이 자리가 파는 자리가 맞았다는 거야. 그러면 여기 있는 서버 일치가 정말이다 라는 게 지금 증명이 됐죠. 이런 식으로 제가 매집주, 스윙주, 성장주를 진행합니다. 내가 이런 식의 매집주, 스윙주, 산업 성장주 받아서 수익률 극대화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공일공 삼이일이 오이사팔 이쪽으로 구독 혹은 매집이라고 문자를 보내주셔서 이거에 관련된 종목 추천들 꼭 다 받으시기 바랍니다. 이상한 종목들 들어가지 말라는 거예요. 이러한 내용들이 구독자분들한테는 전부 다 무료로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구독을 했다고 문자가 나가지 않아요. 단체 문자가 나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뭐야? 문자가 와야 드릴 수 있다는 거예요. 아시겠죠? 공일공 삼이일 오이사팔로 구독 혹은 매집 지금 문자 주세요.